음, 음. 쫀득쫀득하니 어때? 안녕하세요. 숙큐입니다. 오늘은 보약같은 가시오가피순을 무쳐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가시오가피순 오백 그램, 된장 한 스푼, 참기름 두 스푼, 다진 마늘 두 스푼, 소금 조금, 통깨 한 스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이 가시오가피순은 나무에 달렸기 때문에 이거를 다듬어야 되겠지요. 다듬어 볼게요. 이렇게 이거를 잘라야 됩니다. 이렇게 이 가시오가피순은 먹으면은 신경통에도 좋고 근골에도 좋고 이 장수한다 하지요. 그래서 보약같은 가시오가피라고 하지요. 제철이 나는 이 가시오가피순은 꼭 삶아서 한번 드시면은 신경통이고 좋다니까 한 번은 꼭 삶아 드셔보세요. 자, 다듬어 놓은 나물을 어, 깨끗이 씻어서 삶아 보겠습니다. 이 나물은 가시오가피순은 좀 쌉싸름함이 좀 조금 쉬운 것도 있어요. 애기들은 먹는 건 싫어하죠. 애들은. 이렇게 찬물로 헹궈서 조금 오 분이나 십 분이나 좀 담가놔야 됩니다. 좀 쌉싸름함을 빠지기 위해서 꽉 짜세요. 쌉쌀한 물 나가기, 빠져나가기 위해서. 자, 씹은 물을 빼야 되기 때문에 꽉 짜버렸어요. 이렇게 한 물에 오 분 동안이나 담가 놓으세요. 자, 물이 바글바글 끓고 있지요? 소금, 어, 조금 넣겠습니다. 물 넣을게요. 나물은 삶을 때 한번 이렇게 자주자주 뒤집어주면은 고루고루 잘 익지요. 참하게 잘 익습니다. 한 오 분 정도 삶아야 될 거예요. 끓을라 할 때 건지내면 되겠습니다.
다 이거 담그었던 것을 자, 짜가 왔, 짰습니다. 담그었던 것을 짰습니다. 꼭 이렇게 짜주세요. 이렇게 짰는 것을 이렇게 털어주세요. 털털털털 이렇게 털어주세요. 이렇게 된장을 저번에 산나물 무칠 때도 한번 이렇게 했지요. 이거를 쪼물락 쪼물락 그래서 덩어리가 안 생기게 이렇게. 이 집된장입니다. 이렇게 일단 된장부터 무칠게요. 소금 넣고 무쳐도 되고, 또 이게 좀 삽사무리 하니까 초장 넣어서 무쳐도 되고, 좋아하는 사람은 액젓 넣어서 무쳐도 됩니다. 저는 액젓을 음, 옛날부터 저 먹는 그런 방식이 있어서 액젓을 저는 이런 데 넣는 것을 안 좋아합니다. 그냥 된장, 뭐 참기름 이렇게 깔끔하게. 좋아하시는 분은 액젓 좀 넣고 무치세요. 자, 마늘도 넣고 통깨도 넣고 참기름도 넣고 잘 먹겠습니다. 밥을 오늘은 한 비벼 먹을게요. 음, 참기름 조금 더 넣고, 자, 이렇게 참기름 조금 더 넣고 나물을 이렇게 얹어서 한 비벼 먹을게요. 통깨 좀 얹히고, 음, 음, 아, 맛있다. 쫀득쫀득하니 어때? 나물 좀 더 얹을게요. 나물 욕심이 많아서. 맛있겠지요? 음, 음.
아, 맛있다. 아, 열심히 말아가 이만큼 팠어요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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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나물 좀 더 넣어야겠네. 음, 아, 맛있다. 보약같은 가시오가피순 꼭 사, 해서 드셔보세요. <laughs> 다음에 또 뵐게요.